이번 시간에는 학 메모꽂이를 접어보겠습니다. 학 모양을 하고 있는 메모꽂이예요. 15cm 정사각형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15cm 정사각형 종이를 삼각으로 반을 접으시고요. 펼쳐서 반대쪽도 삼각으로 접기선을 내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뒤집으셔서 사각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서 반대쪽도 사각으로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접기선대로 접으시면 사각 주머니 접기가 됩니다. 사각 주머니에서 시작할게요. 주머니에서 터진 쪽이 뾰족해지도록 중심을 향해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양쪽을 마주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요. 반대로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중심을 향해서 마주 접어줍니다. 접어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삼각 부분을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접기선을 내어주세요. 내어주신 다음에 접은 선을 펼쳐서 펼쳐 눌러 접어줍니다. 한 장을 들어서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은 선을 펼쳐서 위에 한 장만 들어서 접기선대로 그대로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이렇게 모두 펼쳐서 눌러 접어주셨으면 이렇게 터진 쪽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한 장을 넘기고 뒤에 거를 반대쪽으로 넘겨서 밑에 있는 부분을 위로 젖혀줍니다. 이렇게 젖혀주시고요. 반대로 돌려서 반대쪽도 젖혀줍니다. 젖혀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을 밑선에 맞추어서 뾰족하게 접어줍니다. 반대로 돌려서 반대쪽도 이쪽이 뾰족해지도록 밑선에 맞추어서 접어주세요. 위에 있는 한쪽을 꺾어서 머리 부분을 표시해 줍니다. 꺾어서 속으로 머리 부분을 표시해 주시고요. 중앙을 펼쳐서 날개를 펴줍니다. 펴주신 다음에 뒤집으셔서 뒷부분을, 밑에 있는 부분을 모서리를 꺾어줍니다. 양쪽 모서리를 반대쪽도 꺾어주세요. 꺾어주시면 학메모꽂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